안녕하세요. 전기가오리 독서논술 강사 이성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이십육 년도 일 분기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도서 목록입니다. 본격적인 도서 소개에 앞서 이십육 년도 일 분기의 큰 주제부터 말씀드린다면 한국 문학과 한국사가 될 예정입니다. 네, 아직 이천이십육 년이 되진 않았지만은 새로운 학년 그리고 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학교 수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장르의 한국 문학 작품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문학 작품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인 배경을 알고 있을 때 작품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문학도서와 역사도서를 적절하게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읽어볼 예정입니다. 먼저 중일의 경우에는 문학의 네 장르 중 소설, 시, 희곡 작품들을 읽게 됩니다. 특히 소설과 시는 고전과 현대를 번갈아 가면서 모두 이제 시대를 아우르는 그런 독서를 할 예정입니다. 먼저 쉽게 접할 수 있는 소설들이 들어있는 도서인 국어교과서 문학 작품 읽기 중일 소설로 중일 일 분기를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살아있는 한국사 교과서로 선사시대부터 조선 후기까지의 역사를 살펴보고, 고전시가 도서인 이토록 친절한 문학교과서 작품 읽기와 고전소설인 금오신화, 그리고 양반전 허생전, 다음으로 조선 중후기 역사를 엿볼 수 있는 하밀피록을 읽은 다음 현대문학 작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현대문학은 백석과 윤동주 두 시인의 시와 문학 시간의 희곡 읽기로 희곡 작품을 분기 마지막 작품으로 읽으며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중학교 이 학년인데요. 중학교 이 학년 과정도 중일과 마찬가지로 한국사와 한국문학이라는 큰 틀에서의 주제는 네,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중학교 이 학년의 경우에는 조금 더 근대와 현대에 가까운 그런 작품들을 읽어볼 예정입니다. 일단 그 전에 앞서서 고전소설도 저희가 안 짚어볼 수 없기 때문에 고전소설에 대해서 알아보는 도서인 청소년을 위한 고전소설 에세이를 읽고 나서 근대와 현대 작품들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근대 이후의 이제 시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도서들인 태평천하, 꺼삐딸리, 무진기행 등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실라버스 도서 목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중간에 이제 책 제목이 없이 전기가오리 한국문학 단편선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이 작품들의 경우에는 한국 현대문학의 이제 주요 흐름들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을 저희가 선별해서 같이 읽어볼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제 역사도 한국 근현대사에 대해서 꼭 이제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한국 근현대사를 같이 읽어볼 수 있는 도서인 한국 근현대사 교과서를 통해 한국 근대문학을 이해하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도서가 분기 주제와는 조금 안 맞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 예, 마지막 도서인 모로박사의 섬은 사실 그 에스에프 소설이거든요. 예, 근데 이 도서가 지금 이제 이 분기에 들어와 있는 이유는 도서 배치상 부득이하게 이제 다음 분기 도서가 이제 들어와 있는데요. 네, 이 책이 이제 나온 김에 다음 분기 큰 주제를 잠깐 이제 티저하듯이 알려드린다면은 다음 분기 주제는 과학과 과학기술 일기를 다룬 도서들을 읽게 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삼입니다. 중삼은 저희가 한국문학과 한국사라는 틀보다는 거기에서 조금 더 넘어선 조금 더 심화된 도-, 주제인 근대성을 탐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비문학 도서들에서는 민주주의의 사상과 그리고 자본주의의 시작을 다룬 도서들을 네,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조선 후기 같은 경우에서도 조선의 이제 근대적인 움직임에 이제 그런 씨앗이 되었다라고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그런 실학을 다루는 도서를 읽어볼 텐데, 실학 조선의 르네상스를 열다라는 네, 도서를 통해서 실학에 대해서도 다각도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음, 이후에는 저희가 한국 문학보다는 이제 세계 문학 작품들을 좀 많이 넣어봤는데요. 특히나 이제 이 문학 작품들 중에서도 근대성, 그러니까 이제 개인과 사회 사이에서의 갈등을 다룬 이제 그런 도서들을 이제 많이 보게 될 텐데, 네, 많이들 알고 계실 젊은 베르테의 숲은, 그리고 페테르부르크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본 문학 작품인 산시로를 읽으면서 분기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전기가오리 독서논술 이십육 년도 일 분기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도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